그리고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와 배경 같은 경우에는 인천 같은 경우에는 세계의 중심지의 허브이고, 그리고 인천국제공항의 차이나타운, 인천 함박마을 등에서 다양한 국적의 사람이 이미 어울러져 살고 있는 도시인데, 지역의 자원이 이미 풍부하지만 이를 효율적으로 이용해서 아이들이 민주시민의식 위에서 더 나아가 세계시민의식을 함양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서 이 프로젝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제 수업 혁신이 모델의 총 주제는 세 가지 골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세계 시민 속의 나보기라고 해서 이제 그림책을 통해서 세계 시민 의식을 함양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세계 시민 속의 나배기라고 해서 이제 동영상으로 알아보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세계 시민 속의 하기, 그러니까 이제 알고 그 다음에 이제 실천하는 걸로 가는 거죠. 이제 에듀테크로 알아보는 걸로 이렇게 큰 주제를 잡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이게 딱 이제 이거는 그림책, 이거는 동영상, 이거는 에듀테크 이렇게 나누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냥 다 합쳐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제일 처음에 했던 것 중에서 이제 세계 시민 속의 나보기 주제에서 제가 소개해드릴 그림책이 옥상 바닷가라는 책이에요. 혹시 이 그림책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 계세요? 아마 없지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거기 인디스쿨에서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그 초등교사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잖아요. 근데 거기에 보니까 이 책 자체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 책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타르비치라고 했을 때 이 타르라는 거는 그 담배 이제 흡연했을 때 나오는 그 끈적끈적한 거 있죠. 이제 그거를 이제 집의 옥상 위에다가 색칠할 때 쓰는 건데 이 주인공이 그 옥상을 자기 나름대로는 타르비치라고 불러요. 이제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이 타르가 칠해져 있는 그냥 옥상이지만 이 주인공한테는 타르비치라고 해서 자신의 꿈과 희망이 실현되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세계 시민이라고 했을 때 저희가 다룰 수 있는 주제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다양성. 사실 선생님들께서 다양성이라고 했을 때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인종 다양성. 저희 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혼혈애가 한 명이 있어요. 근데 막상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애들이 거기에 대해서 크게 뭐 이제 개의치 않아 하는 모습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신경 다양성이라는 게 있는데 혹시 이 신경 다양성이 어떤 걸 의미하실 것 같은지 혹시 뭐 생각나는 거 있으신 분 계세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이 신경 다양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작년에 2학년 애들을 맡았는데 그중에 이제 제가 의사는 아니지만 약간 자폐 성향이 있는 애도 있었고, 그 전에 이제 몇 년 전에는 이제 영어 전담을 하는데 그 6학년에 그 아예 이제 자폐로 이제 판정을 받은 학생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다양성의 입장에서 보면 그 자폐증이라든지 ADHD라는 것도 이제 뇌 신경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하나의 그냥 사람인 거죠. 근데 이제 그걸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이제 교실에 있으면 자폐증 아이가 있고 이러면은 다른 이제 일반 애들하고 좀 다르게 대하게 되던데, 제가 이제 관점을 바꿔서 아, 얘도 27명 중에 한 명쯤 그냥 다양한 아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좀 다른 시각으로 이 학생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양성 중에도 이제 신경 다양성이 있더라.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된 책도 제가 이제 그림책이 있는데 그건 아직 수업 준비는 안 돼가지고 책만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또 젠더 다양성이라고 해가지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생물학적으로 가지고 있는 성이랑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가 받아들이는 이 성별이 가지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 제가 이게 초등학교에서 다루기에는 조금 적절하지 않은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제 책만 우선 찾아놓은 상태예요. 이제 내 이름은 핑크라고 해서 남학생이 이제 자신의 가족들은 파란색 그림자를 가지고 있는데 자기 그림자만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발레 옷을 입고 학교에 가고 싶어 한다든지, 근데 이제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마초적인 성향의 이제 아버지인데 이제 이 아이를 위해서 같이 뭐 발레복을 입어준다든지 이제 뭐 그런 식의 그림책인데, 내용만 들으셔도 이제 사실 선생님들께서는 지금 감이 오잖아요. 아, 우리 학교 현장에서는 아직은 조금 시기상조다. 어쨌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젠더 다양성이 있는 거고, 뭐 문화 다양성은 사실 말씀 안 드려도 알 거고, 그다음에 이제 빈곤, 경제적 격차라든지 이제 주거 격차라든지 이 교육 격차, 그리고 인권에 있어서 피부색, 그리고 출신 국가, 경제 소득에 있어가지고 이러한 세계 시민이 갖춰야 되고 그리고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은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한번 나눠봤어요. 그래서 우선 이 옥상 바닷가라는 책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페이스 링골드라고 미국 페미니즘 미술 1세대 작가인 흑인 여자 예술가예요. 자, 이 흑인 여자 예술가 같은 경우에는 9살 때부터 몸이 약해가지고 이제 학교에 가지도 못했는데 자기 어머니가 이제 바느질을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퀼트라는 작품 세계를 구축하면서 이 분이 만든 미술 작품으로 만들어진 책이 이 옥상 바닷가라는 책이거든요. 제가 이 책을 선택한 이유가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책의 주인공은 흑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필리핀이라든지 베트남 아니면 캄보디아 등, 그러니까 한국인에 비했을 때 이제 피부색이 약간 조금 다른 아이들이 이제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 동화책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미리 조금 준비해주고 싶었고, 그 다음에 이 책을 읽었을 때 아이들이 아, 조금 힘든 상황이지만 꿈과 희망을 찾고 학급에서 세계 시민의식을 키울 수 있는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우선 간단하게 책을 한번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게 옥상 바닷가라는 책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이는 이 책 표지가 이제 이 작가의 실제 작품이에요. 마지막에 가면 제가 보여드릴 건데 여기 보이는 이게 다 하나의 짜투리천으로 이어진 그 퀼트 작품이거든요. 여기 이제 보면은 이제 흑인 소녀가 날고 있잖아요. 여기 이게 이제 그 타르 비치라고 해가지고 옥상 바닷가. 여기에서 이제 8살 때 자신의 겪었던 일을 이제 판타지적으로 풀어낸 그림책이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도 역시 이 작가의 이제 퀼트 작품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 그날을 난 결코 잊지 못할 거예요. 별들이 내 곁으로 쏟아져 내리더니 조지 워싱턴 다리 위로 나를 두둥실 들어 올려 주었죠. 우리 아파트 작은 옥상이 내려다 보였어요. 엄마랑 아빠, 옆집에 사는 허니 아저씨랑 아주머니는 아무것도 모른 채 카드 놀이를 하고 있었죠. 내 동생 비리는 내가 하라는 대로 매트리스 위에 가만히 누워서 휘둥그레진 눈으로 하늘을 날아가는 나를 쳐다보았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경 자체가 그 흑인들이 사는 할렘가예요. 그래서 여기 타르 비치라고 해서 이제 여기에 그 까만색으로 그 페인트 칠이 되어 있는 거고요. 옥상 바닷가는 정말 멋진 곳이에요. 까만 밤 옥상에 누워 있으면 별들과 높은 빌딩 숲에 둘러싸여 부자가 된 기분이에요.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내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저 다리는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지요. 아빠는 조지 워싱턴 다리가 세상에서 가장 길고 아름답다고 했어요. 게다가 내가 태어난 바로 그날에 다리가 개통되었대요. 아빠는 그 다리를 세울 때 무거운 쇠줄을 감아 올리는 일을 하셨대요. 그 얘기를 듣고부터 난 조지 워싱턴 다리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졌어요. 이제 조지 워싱턴 다리는 내 거랍니다. 다리 위를 날기만 하면 돼요. 그럼 영원히 내 것이 돼요. 엄청나게 커다란 다이아몬드 목걸이처럼 목에 걸칠 수도 있어요. 아니면 그냥 다리 위를 날면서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을 보고 감탄해도 돼요. 난 날 수 있어요. 그래요, 날 수 있어요. 캐시 루이스 라이트풋, 이제 겨우 8살이지만 난 날 수 있어요. 가고픈 곳 어디든 자유로이 갈 수 있죠. 언제나 어디까지나. 나는 아빠 일터에 따라가 보았어요. 새로운 노동조합 건물이래요. 아빠는 아주 아주 높은 강철 대들보 위를 걸어갈 수 있어요. 절대로 안 떨어져요. 그래서 아빠 별명이 고양이랍니다.
하지만 아빠는 노동조합에 못 들어간대요. 할아버지가 조합원이 아니었기 때문이래요. 난 그 노동조합 위를 날아갈 거예요. 그리고 아빠한테 노동조합 건물을 선물할래요. 그러면 노동조합에 못 들어갔어도 피부가 검거나 원주민의 후예라 해도 아빠는 노동조합 건물 주인이 될 거예요. 아빠가 부자가 되면 24층 높이 대들보 위에 올라가지 않아도 돼요. 땅에 서서 다 지어진 빌딩을 올려다보기만 하면 돼요. 엄마도 더는 울지 않겠죠. 아빠가 일자리를 찾느라 겨우내 집에 못 오는 일은 없을 테니까요. 엄마는 웃을 수 있을 거예요. 허니 아줌마처럼 늦잠을 자도 되고요. 우리는 매일 저녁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겠죠. 다음에는 아이스크림 공장 위를 날아가야겠어요. 저녁마다 확실하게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게. 오늘 밤 우린 옥상 바닷가에 올라갈 거예요. 엄마는 땅콩을 볶고 닭을 튀겨요. 아빠는 수박을 사올 거고요. 허니 아저씨랑 아주머니는 맥주랑 초록색 카드놀이 탁자를 가져올 거예요. 별들이 내 곁에 쏟아져 내리면 난 노동조합 건물 위를 날 거예요. 이번에는 동생도 데려가야겠어요. 자기를 빼놓고 가면 엄마 아빠한테 일러 바치겠다고 했거든요. 난 동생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나는 건 아주 쉬워. 누구나 할 수 있어. 네가 가려는 그곳을 날아서 갈 수 있는 그 어딘가를 떠올리기만 하면 돼. 그러면 어느새 넌 별빛 가득한 밤하늘을 날고 있을 거야. 이제 이 책을 내용을 선생님이 아셔야 제가 이제 학생들이랑 같이 한 수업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읽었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흑인 아이가 이렇게 하늘을 날고 굉장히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미래를 꿈꾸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작가의 비록 흑인이라서 이제 타르 비치라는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살지만 자신의 이제 상상력이나 이런 걸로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 작품 자체가 뉴욕 구겐하임 미술관에 소장된 이 이야기 퀼트 작품이에요. 이 옥상 바닷가. 아까 그림책에 봤던 것대로 그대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작품을 가지고 학생들이랑 어떤 작업을 했는가 하면은요. 만약에 선생님들께서는 이 작품을, 이 그림책을 보셨으면은 어떤 수업을 하셨을 것 같으세요? 그냥 딱 떠오르는 생각으로. 저도 제일 처음에는 옥상 바닷가고 이게 어떤 주택을 나타내는 거니까 집을 꾸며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집을 꾸미는 게 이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거랑은 조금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떤 활동을 했는가 하면은 학생들이랑 우선 이 그림책에 대해서 알아보는 활동을 했어요. 이제 사실적 질문을 통해서 학생들이 이 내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포스트잇 질문 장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질문 복권을 만들기 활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추론 질문하기를 통해서 왜 이 책의 제목은 옥상 바닷가인가? 그리고 이 그림책의 주인공은 왜 아빠에게 노동조합 건물을 사주고 싶어 했을까? 그리고 평가 질문하기, 만약에 내가 이 책에 나오는 캐시라면 어디로 날아가고 싶었을까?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학생들에게 예시로 주고, 이제 아이들 보고 이제 너네가 직접 질문을 한번 만들어 봐라 라고 활동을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포스트잇 질문 장터, 그 다음에 다른 학생들이 만든 질문을 보고 여기 이제 답을 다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후속 활동으로는 이 그림책의 메시지를 살펴봐야 되잖아요. 그림책의 메시지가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은 내가 흑인이라서 나의 삶이 너무 힘들다. 그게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제 나는 꿈이 있고 열망이 있다. 그리고 이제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리고 창의성과 상상력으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이 제 그림책의 메시지라고 저는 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메시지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이 모든 친구들이랑 같이 토의를 했었어요. 내가 가진 꿈이나 열망은 뭔가, 그리고 이런 꿈이나 열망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창의성과 상상력이 필요한지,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렇다면 이제 자신만의 옥상 바닷가를 만들어서 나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옥상 바닷가를 배경으로 해서 재미있게 콜라주를 하는 것으로 이제 활동을 연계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여기 활동 모습 보시면 이제 학생들이 자신의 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상태예요. 이때 이 꿈이라는 거는 이제 장래 희망을 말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이루지는 못할 거지만 누구나 하나쯤은 품고 있는 그런 생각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랑 너의 꿈은 뭐니? 그 다음에 이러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상상력이나 창의력이 필요할까라고 이제 학생들끼리 이제 토의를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떤 친구들은 이 세계에 있는 모든 돈을 다 모으고 싶다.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여행을 가서 뭐 베트남이라든지 태국 돈이라든지 그런 화폐를 수집하고 싶다는 친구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영장과 큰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에서 살고 싶다고 하던 친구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친구들은 이제 초능력으로 최강이 되는 꿈 해서 뭐 순간이동이라든지 아니면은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 뭐 원하는 거 다 꺼낼 수 있는 뭐 주머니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이제 얘는 이제 현실적인 거예요. 이제 돈 많이 벌기라든지. 그래서 이런 자신의 꿈과 열망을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나눠봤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옥상 바닷가 활동 모습인데요. 이거는 이제 친구들이 하던 중간의 모습을 찍은 건데, 저희 6학년에 보면은 그 테이프로 이제 작품을 꾸미는 게 나와요. 그래서 준비물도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검은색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도 아무 종류나 가능하고, 일단 유성 매직을 준비한 다음에 이제 흰 도화지만 이렇게 있으면 가능해요. 해서 이제 처음에 자신의 이 흰 도화지에다가 테이프로 이제 구획을 나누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타르 비치니까 이제 검은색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을 했는데, 이제 처음에 제가 준 친구들, 우리 반 학생들이랑 했을 때는 테이프를 먼저 그은 게 아니라 연필로 너네만의 공간을 한번 나눠봐라 라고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시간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히 그냥 바닷가를 꾸미는 거에다 이제 초점을 맞추시면은 테이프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을 시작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보기에는 되게 이 활동이 시간이 많이 안 걸릴 것 같은데 막상 학생들이 테이프를 이제 지어주면은 내가 이 공간을 어떻게 꾸밀지 고민을 해가지고 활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활동이었어요. 이렇게 활동을 한 다음에는 이 뒤쪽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접어서 붙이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구획이 나눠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그 옥상 바닷가처럼 자신만의 색깔로 이제 이 배경이 되는 그림을 이제 꾸민 다음에 자신만의 꿈과 열망을 그리거나 아니면 잡지나 책에서 오려서 이제 붙여보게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는 자신의 꿈과 희망이니까 반드시 자기의 모습도 들어가도록 제가 지도를 했었어요. 자, 그래서 나온 작품이 이 작품이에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옆에다가 이렇게 돈을 같이 그렸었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요게 좀 빈 공간이 많길래 그러니까 얘가 꾀를 부려서 이렇게 했나라고 이제 생각은 했지만 그냥 이제 불러가지고 물었거든요. 이제 물어보니까 이제 자기는 여기에 누워 있고 이 여기 뾰족하게 나와 있는 게 금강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자기의 꿈은 이제 금강산을 등반하고 싶은 게 꿈이다. 그래서 아, 정말 잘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 배경도 보시면 이거 전체가 이렇게 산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렇게 뭐 보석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평소에도 이제 집중력이 굉장히 좋은 학생이거든요. 그러니까 꾸미는 것도 중간으로 이제 에너지가 집중되는 걸 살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이제 꿈과 열망은 이제 원하는 것을 만드는 초능력이다. 이렇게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이렇게 재미있게 잘 드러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저희 반 지금 현재 교실 뒤편의 모습인데 여기 이제 작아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뭐 아이돌이랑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아이돌 사진을 붙인 친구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기의 애완동물이랑 같이 여행 가고 싶어 하는 친구도 있었고, 이건 아까 이제 봤던 그 금강산 놀러 가고 싶어 했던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활동을 해보니까 참 재미있게 잘 진행이 됐었어요.
그리고 이 활동 말고도 이제 옥상 바닷가 이야기 마무리할 때는 이제 자신의 꿈과 열망에 대해서 상상력과 창의력을 넣어서 이제 국어 교과랑 연계해서 짧은 글짓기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아니면 아예 전체 전지라든지 이런 걸 준비해서 그냥 반 전체 옥상 바닷가 만들기 벽화를 완성해도 좋을 것 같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프로젝트인데요. 이제 세계 시민 속의 나북이라고 해서 프로젝트 수업을 제가 준비를 해서 이 과정 중에 하나가 아까 그 타르비치 옥상 바닷가고, 그 다음에 다른 수업이 또 이제 교과랑 연계해가지고 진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뒤에서 연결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ABC 프로젝트인데, 이때 이 A는 이제 아젠다라고 해가지고 다른 학생들이 각 동아시아의 대표가 되어서 자신의 나라를 알아본 다음에 최종 목표가 이제 공동 협의문을 이제 설정하는 게 목표라 가지고 이제 아젠다의 A를 따서 A 프로젝트라고 잡았고요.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에는 birth라고 해가지고 요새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근데 이제 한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동아시아도 이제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니까 수학이랑 미술이랑 연계해가지고 이거를 한번 이제 프로젝트로 한번 같이 해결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준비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C는 culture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세계 시민교육의 일환으로 다른 나라 방식으로 뭐 이름을 지어본다든지 일상 속 혐오 표현이라든지 다른 나라의 놀이 알아보고 그 다음에 궁금한 나라를 이제 조사해보는 걸로 이렇게 이제 A, B, C 큰 프로젝트 안에 작은 프로젝트를 이제 넣어가지고 꾸몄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ABC 프로젝트를 했을 때 이제 어떻게 평가할 건지 평가 계획을 짠 건데요. 이제 우선 활동을 지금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여태까지 진행한 부분만 살짝 살짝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지구를 구해줘 활동 모습인데요. 여기에 이제 친구들이 에코백에다가 지구를 지키자라든지 그 다음에 뭐 지구가 아픈 모습이라든지 그 다음에 Save the Earth 해가지고 자 이제 바다 거북을 그린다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북극곰을 이제 그린다든지 해서 지구 환경의 오염 문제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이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그림의 수준이 굉장히 높잖아요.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미리 미리 캔버스라고 거기 이제 네이버에서 제공되는 앱에 있는 걸로 이제 미리 스케치를 한 다음에 그 그림을 이렇게 에코백에다가 옮겼었거든요. 근데 모두들 잘 아시겠지만은 학생들이 이제 자기가 그런 이제 미리 캔버스, 그다음에 AutoDraw를 활용해가지고 스케치를 하고 자기네들이 이제 에코백을 만드니까 작품성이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날은 항상 그전에는 미술을 하고 나면은 이제 자신의 작품에 대한 애정이 없다가 이제 이날은 꼭 자기네들이 이렇게 걸어놨는 거를 가지고 가면 안 되겠냐고 자발적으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에듀테크를 활용을 하면은 이제 수업의 질도 올라가고 학생들의 이제 만족도도 높아지니까 이게 참 괜찮은 수업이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중간에 프로젝트 수업 나왔던 것 중에 지속 가능한 미래농업 활동 모습이 있는데 저 6학년에 보면은 이제 텃밭 가꾸기가 있어가지고 학생들이랑 같이 이제 고추도 심어보고 그다음에 깻잎이라든지 이제 여기 나오는 토마토라든지 이런 것도 심어봤었거든요. 이제 심어보고 그다음에 이제 PT병을 활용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지구를 지키는 내용을 담아가지고 자신만의 화분을 이렇게 꾸며봤어요. 이렇게 나무도 그려보고 그 다음에 이제 스스로 흙도 한번 만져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든 PT병을 이렇게 화분을 이제 창가에다가 이제 여기에다가 씨앗을 심어가지고 이제 직접 기르고 있는 활동 중인데 이게 PT병이 생각보다 조금 흙이 많이 안 들어가서 지금은 저기 이제 학교 화단 쪽에 있는 텃밭으로 이제 이 상추라든지 이런 시금치라든지 이런 건 다 옮겨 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세 번째 활동이 지금 이제 ABC 프로젝트 중에서 아젠다 활동이 지금 진행 중인데 짜임새 있게 구성해요 단원에서 따와서 각 동아시아의 대표가 되어 자신의 나라 알리고 소개하게 하는 활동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했는가 하면은 동아시아의 다양한 나라를 알아보고 자신이 선택한 나라의 자연환경, 산업관광지를 조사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이 선택한 나라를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만든 자료를 이제 복도에 전시하기로 이제 연결이 되고 있었는데요. 우선 여기 보시면 책 열매라는 게 나오는데요. 책 열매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생들 이제 독서 단원 지도하고 나서 이게 독서 기록장처럼 쓰는 사이트라서 선생님들한테 좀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사이트를 미리 열어놨거든요. 우선 여기 보시면 이게 책 열매 사이트인데요. 이제 책으로 열리는 메일이라고 해서 이제 여기에 자기가 보고 싶은 책을 찾아가지고 도서를 검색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주제별 검색으로 들어가서 나는 가족에 대한 책을 보고 싶다. 그러면 가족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책이 뜨거든요. 그러면 이제 책에 들어가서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라든지 이제 독서 활동이라든지 교과 연계 방향이라든지 뭐 이렇게 다른 학교 학생이 찾았는 거를 이렇게 한 줄 평, 그 다음에 낱말과 문장 이런 식으로 따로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별점평도 남길 수가 있고, 그리고 이건 지금 교사랑 학생용이 다른데 학급 서재라고 해서 제가 지금 여기에 우리 학생들이 같이 읽었으면 좋겠다 하는 책을 제가 여기 집어 넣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책도 같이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학급 관리로 가시면 이제 우리 학교 학생들, 우리 반 학생들의 이름이 뜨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학생들이 무엇을, 어떤 책을 찾아서 봤고, 그 다음에 어떤 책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나의 취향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독서 활동 이력이라고 해서 한 줄 평은 얼마나 남겼는지, 그 다음에 명문장은 몇 번이나 남겼는지, 그다음 등장인물 작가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뭔지 이제 30건 이 학생은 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교사가 이 학생들의 독후 활동을 조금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이트가 제가 사용했을 때 왜 좋았냐 하면은 지금 이거는 교사 쪽이라서 보이지가 않는데 학생 쪽에서 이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은 잠시만요. 이렇게 제 거랑 좀 다르죠. 여기는 교사용이라서 이제 낱말 학습 부분이 없거든요. 근데 학생용 같은 경우에는 낱말 학습이라고 해서 낱말 학습을 하루에 일정량을 풀게 되면은 낱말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지금 로그아웃이 돼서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서 학생들이 조용히 게임 하듯이 자신의 그 독서 활동 그 중에서도 어휘 학습을 학생들이 잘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그 다음에 점심 시간이나 이럴 때 밖에 나가기 싫은 학생들, 그 다음에 아침 독서 활동으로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같이 지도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 요번 시간까지 만든 학생들의 그 동아시아에 관련된 그 모둠별 발표 자료를 하나를 살펴볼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이에요. 이제 일본인데 일본에 대해서 친구들이 이제 풍습이라든지 이제 문제점과 장점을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전통 의상, 그 다음에 집회 이런 걸 소개를 한 다음에 꼭 제가 말을 했는 게 일본의 사건 사고, 이거 모든 나라를 조사하는 친구들한테 그 나라랑 관련된 사건 사고를 꼭 하나씩은 넣어라 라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단순히 그 나라를 아는 것도 좋지만은 우리가 동아시아라는 하나의 장소로 이제 묶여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굉장히 소금값이 올라갔듯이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염수가 바다로 흘러가면서 한국에도 피해가 오는 거고, 이제 뭐 중국이라든지 그 태평양 쪽으로 태평양 연안에 있는 나라들에도 지금 피해가 가고 있는 거라 가지고 이렇게 다른 나라 동아시아에 대해서 조사를 할 때 꼭 이제 문제점도 하나씩 넣어서 이제 다음 수업 시간에 이게 아젠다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 아젠다에서 우리가 같은 동아시아 문화권에서 문제를 같이 한번 해결해 보자 하는 취지를 가지고 연속성 때문에 이런 자료를 넣도록 이제 지도를 했었어요.
제가 발표하려고 했던 자료는 여기까지 다 준비했는 걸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옥상 바닷가 활동한 PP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보내드릴 거거든요. 여기 나오는 6학년 협의실의 그 채팅창에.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선생님 계시면은 이거 가지고 이제 수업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가시면은 이 그림책을 이제 유튜브 한 분이 읽으면서 소개를 간단하게 해놓은 동영상도 있긴 있어요. 근데 약간 음질이 좋지 않아서 학생들이 그 약간 내용이 기니까 조금 이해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들이 뭐 편하신 대로 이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뭐 질문하실 점이나 아니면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발표나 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 수업은 여기까지라서 여기 앞에 보시면 수업 만족도 조사가 있잖아요. 거기 <laughs> 만족도 조사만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두 분 강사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